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선규와 동규가 전지전능하신 주를 믿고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목표를 향해 성급히 가기보단 주님이 정하신 때를 따르게 해주세요. 주님이 바라보시는 곳을 그들이 보게 하시고 주님이 슬피 우는 곳에 그들의 슬픔과 눈물이 있게 해주세요. 귀한 동규와 선규가 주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게 하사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데 기쁨을 느끼게 해주세요. 기도의 동역자들이 있음을, 주님께서 그들을 가장 사랑하심을 계속해서 속삭여 주셔서 힘들고 부담되는 마음을 위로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늘 겸손하게 주와 함께 동행하는 선규와 동규 되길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2021년에도 마하나임의 새로운 회장 부회장으로 선규와 동규를 세워주신 감사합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앞으로 힘든 일 어려운 일도 많겠지만 주님 이들과 함께하사 지혜롭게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회장과 부회장과 함께할 믿음의 동역자를 세워주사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성령 충만하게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해 동안 주님의 일하심을 보고 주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더욱 성장하는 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2020년 마하나임 회장 원채린입니다. 처음 회장을 하라고 하셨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2021년이 되었네요. 작년에 코로나로 인해서 중고등부 친구들이랑 함께 시간을 많이 못 보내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릴 때가 많아서 너무 아쉬운 한 해였지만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더욱더 기도하게 되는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회장이라는 자리가 처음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졌지만 이 자리를 통해서 중고등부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우리 마하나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해주고 느끼게 해준 그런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부족했던 저를 사용해 주셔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항상 많이 챙겨주시고 도와주신 전도사님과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모든 마하나임 친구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내년에 회장과 부회장으로 섬길 성규와 동규도 화이팅하고 우리 다음 주에는 꼭 예배당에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성규와 동규가 책임감과 부담감으로 인해 방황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으로 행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동규야,
성규야,
화이팅!
안녕하세요. 중고등부 여러분. 제가 누구냐 하면 고등학교 2학년 이선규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 나온 이유는 제가 중고등부를 대표하는 회장이 되었습니다. 와, 저의 1년 동안의 마음가짐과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중고등부를 사랑하며 기도하고 헌신하고 이 전도사님을 도와 일하겠습니다. 부족한 저지만 중고등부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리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2021년도에 부회장으로서 섬기게 된 고등학교 2학년 이동규라고 합니다. 부회장으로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부회장으로서 회장을 열심히 돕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와 중고등부를 위해 항상 기도하고 겸손하고 중보하는 마음으로 중고등부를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